야, 찍으려고 있는 거예요? 제가 할게요.
자기가 해 떠서 내려가. 올라오지 마.
이리 옵니다.
자기가 어디쯤인데? 철계단? 철계단이야?
머리 아니라 등이 아니야. 머리가.
그 위험할 것 같은데, 에? <laughs> 떨어질 것 같아요, 거기. 에? 바람 불면 떨어질 것 같아. 바람 불면 떨어질 것 같아.
옆방이랑 이런 게 좋아. 잘 찍으시는데. 그래, 멀리 가지 마. 나 찍어주고 가야 돼.
강민 일로 와, 잠깐 일로 와, 잠깐 일로 와.
가까이 가요? 죄송해요.
위에가 이렇게.
사진 많이 찍으셨습니까?
안녕하세요. 이걸 지고 올라오셨어요? 산발이를? 삼각대를? 아이고, 안 먹어요, 그래? 언제 오셨어요?
우리 장통을 차고.
아, 여기 올라가시게? 예.
저 장면이 너무 좋네요.
좋아요? 어디 저 반야봉하고 저기요?
예, 그렇죠.
근데 지금 해가 요리 비쳐서,
예. 뭐 어차피 해는 져서 볼 수 없으니까. <laughs> 그 색깔이 잘 들어왔네 지금.
작가님이세요?
예, 뭐 그냥 이렇게 찍어보는.
저기 어디, 그러면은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됩니까?
아, 우리 이거 찍고 내가 갖고
어디서 올라오셨어요?
중산리에서.
차가 저 있네.
예, 예, 그렇지.
아, 저도 어제 장터목에 잤어요.
아, 그래.
아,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아, 우리는 그 코 길고 막 해서 그 잠을 올게 못 자고.
그러니까, 아, 나 장터목 잘 때마다 그러네. 여기는 너무 저기 노예선 있잖아요.
예.
아프리카에서 아메리카 저 노예 그 실려갈 때 누워 있는 것 같아.
그 망을 좀 바꿔있어, 망을.
아, 여러분이 오셨네?
아하하.
두 분이 오셨어요?
이 망가 찍이 됐다, 지금.
저는 유튜브 찍고 있어요, 유튜브.
아, 예, 예.
유튜브 와서 구독 좀 해줘요, 구독. 유튜브 저 주소가 삼성 테크노 글라스인데 명함을 하나. <laughs> 뭐, 에? 왜? 뭐. 유튜브 주소가 삼성테크노글라스요. 자, 우리 선생님도 제가 9월 26일 날 히말라야 가거든요.
아, 예, 예.
히말라야 갔다 왔어요?
제가 한,
몇 번 갔어요? 어디로 갔어요?
주로 우리는 양탕 쪽도 가고,
랑탕. 랑탕이 좋아요, 경치가?
예, 글로도 괜찮습니다.
그리 가는데.
아, 근데 그건 이제 내가 아는 분이 있으니까.
예.
거주하는 분이 있어요.
그 집에 가서 자요?
아, 거기에서 이제 가이드 겸에 해가지고 가게 됩니다. 돈은 별로 안 들어요.
돈 별로 안 들어요?
예. 갈 때 이제 그 사람들이 필요한 거 우리가 사갖고 거기 없는 거.
예. 아, 뭐 사가야 됩니까?
그거는 주로 옷 같은 거, 옷.
옷? 예.
그런 걸 엄청 좋아해요. 속옷,
속옷? 팬티?
팬티 같은 거, 추리닝 같은 거, 그런 거 좋아해요. 추리닝 있다.
그걸 사가지고 가요?
예. 그 자기 사오라는데. <laughs> 그 사람들 그거 주면 너무 좋아해.
추리닝. 나 9월 26일 날 가는데 날씨는 안 추워요.
근데 이제 그거는 거기에 하고
나 랑탕에 가는데.
예, 낭탕 참 좋아요. 가볼 만하고.
전 또 혼자 가요.
같이 그쪽에 사진 하는 분하고 같이 안 가고요.
예, 나는 혼자 비행기 티켓 끊어가지고, 거기, 그쪽에 있는 사장, 여행사 사장 한 사람 소개를 받아가지고, 야, 네가 예약 다 해라.
예.
저기 잘 때. 그리고 아니, 모르는데 이제 누가 소개해 줬어요.
잘 아는 분입니까?
그 양반 잘 알아서 할 거다. 혼자 가도 된다. 그래가지고.
그런 거 같아요.
예?
요즘은 은근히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그 나라에서 통제를 해요.
네.
통제를 하고 가이드하고 날씨하고 잘 맞아요. 그 전화를 해가지고 그때 가면 날씨가 어떻겠나.
예. 근데 뭐 비행기 티켓이 있어야 되니까.
이게서야 뭐 딴 데로 경유해가 가면 되는데 뭐 그걸 바로 직선으로 말러 가려고 합니까?
그래요?
딴 데로 가서 그래.
아, 딴 데로 가면 좀 쌉니까?
아이고 싸죠. 비행기가 그냥 가는 게 있거든요. 그런 건 50분도 안 들어갑니다.
아, 어디 중국으로 해서 가는 거요?
뭐 일본서 가서 그걸로 가도 되고.
일본 가서.
예, 그렇게 우리가 기타 다른 나라에서 비행기를 타면 제가 저 아이슬란드 같은 데 사진 찍으면 한국으로 오는 칼 같은 이런 거 안 탑니다.
네. 아, 네.
다른 나라로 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차피 비행기를 가야 되는 게 있거든요.
예.
그걸 타면은 40분도 안 돼.
아, 그래요?
700만 원 뭐지 들어간다 하면은 한 200 얼마만 다 되고.
음. 어디 저기 저 북유럽 가더라도.
예, 유럽, 유럽.
아, 아,
제가 세계 여하튼 한 18개국을 갔다 왔거든요.
예.
한 번만에 갔다 온 게 아니고 그것도 수시로 갔어요.
아, 아하.
뭐 인도, 뭐 중국, 뭐 여하튼 중국도 내 아는 분들이 영사 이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
음,
그거는 중국 렌터카가 없잖아요.
예, 예.
차를 사. 내 아는 분이 그 차를 사라.
아, 잘 살아 그래요?
중고 사가지고 쌀하고 싣고 밀림지대가 가면 한 일주일 있다 또 사진 찍고 나오고.
어, 음, 밀림지대.
예.
중국도 밀림 있어요. 저 서쪽에,
그 네팔하고 가까운 쪽에 가고 있어.
남쪽에.
네팔 그거 말고 바로 갈 필요 없습니다.
아,
그거 가면은 네팔 그 내가 그 8,800 파라이 다 보여.
중국으로 가는 게 나아요?
아주 너무 좋습니다. 인도 쪽.
인도 쪽도 좋고.
예. 그러니까 뭐 꼭 어디 뭐 근데 여행을 모르는 분들은 바로만 그렇게 가려고 생각하는데 그래 할 필요 없습니다.
예. 음.
그 여행사 같은 데는 좀 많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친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 다 가르쳐줍니다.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게 있으니까 그 해라 이래갖고 지금 빨리 꼽이서 200mm 저 반야봉이 드러났다 이거.
아하하. 음. 아유, 베테랑이시네. 요새는 사진,
막 땡겨 갖고 반야봉 저기 지금 저래 나오는 장면도 아주 쉬운 게 아니거든요.
저게, 보자. 그래요?
저 쉬운 게 아닙니다. 저.